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반도체 후공정 검사장비 업체인 네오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업체는 비교적 최근에 몇 년 전에 이제 상장을 한 회사로 반도체 검사 장비를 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. 특히나 이 에스에스디 쪽, 이 저장 장치죠. 이쪽의 테스터로서 더 유명한, 전체 매출액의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이 에스에스디 테스터에서 나옵니다. 하지만 이 회사가 엠비티라고 해가지고 메인보드 테스터 해가지고 이 디디알이나 이런 그 반도체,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검사 장비도 만들고 있는데 이쪽이 전체 매출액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엠비티 쪽하고 그 후공정 쪽에 에스에스디 쪽하고 이쪽 이 검사 장비가 주인데 주로는 이제 에스에스디 테스터 쪽을 많이 하고 있고, 엠비티라는 게 요즘 각광받는 그 에이치비엠 테스터입니다. 그래서 이쪽이 그 디디알 파이브나 이런 그 하이엔드 그 메모리 칩을 이제 테스트하는 그런 장비를 하다가 여기서 조금 더 발전한 에이치비엠 테스터를 이제 개발을 한 것이죠. 그래서 실제로 에스케이티의 그 수주도 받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검사 장비 쪽은 대부분 다 에스에스디 쪽으로 받고 있지만 이 반도체 검사 장비 쪽 서버용 디디알 파이브 이쪽은 또 이제 매출이 실제로 수주를 아주 큰 규모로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품 매출이 이백육십팔억으로 전체 매출의 구십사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그 외에 상품이나 용역은 미미한 상태죠. 그래서 이번 그 일 분기 실적을 놓고 볼 때 작년 동기 대비해서 확실하게 개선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이거는 이 검사 장비들이 본격적으로 발주가 되기 시작하고 있고 실제로 여기에 대해서 물품이 이제 그 수주가 계속 이루어지고 실적에 반영이 되면서 이제 매출액이 좀 늘어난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. 특히나 영업이익도 크게 발생하고 있고 당기 순이익도 삼십오억이나 발생했기 때문에 다른 반도체 장비주들보다는 훨씬 더 그 안정적으로 이제 성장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죠. 이 부분은 삼성전자도 그렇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그렇고 기존 주력 제품에서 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로 넘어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 검사장비 쪽도 투자가 재투자, 이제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반도체 생산 라인 전체를 새로 이제 업그레이드해서 개비를 해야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이 회사는 네오셈은 무엇보다도 최대 지분이 오십오 퍼센트나 됩니다. 이 말뜻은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사십오 퍼센트 미만이라는 소리죠. 그리고 그만큼 실적이 좋아지는 결과가 나왔을 때 시장 내에서 매수자가 확실히 있을 수 있는, 그러니까 그 말뜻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, 그리고 또 이 품절주로 만들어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주식이라는 얘기이기도 합니다. 자, 그리고 실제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육십칠억 상당의 이 메모리 반도체 그 검사 장비를 수주하기도 했습니다.
그리고 이 최근 들어서 이 네오셈이 지금 시장에서 관심받고 있는 것은 삼성전자에도 이 에이치비엠 검사장비, 그 검사장비를 납품을 하고 있는데, 이 삼성전자가 조만간에 엔비디아의 이 그 그러니까 십이 단짜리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한 양산 승인을 받을 것이라는 말들이 돌고 있고, 실제로 이를 위해서 그 삼성전자 생산 라인을 새로 개비하면서 여기 에이치비엠 검사 장비를 수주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. 그리고 실제로 네오셈은 삼성전자향으로 에이치비엠 테스트를 퀄 테스트까지 지금 진입한 상태이기 때문에 실제 양산 결정이 나오면 가장 먼저 라인에 투입될 수 있는 그런 검사 장비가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네오셈 같은 경우는 지금 올해 들어와서 좀 일 분기 때 주가가 계속 오르다가 이 분기 들어와서 주가가 좀 흘러내린 측면이 있는데, 이거는 삼성전자가 이런 에이치비엠에 대한 그 엔비디아의 납품이 지연되면서 실망 매물이 주가가 많이 흘러내린 측면이 있죠. 하지만 이 네오셈은 그 기술력을 인정받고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그 삼성전자 양쪽 다 거래하면서 특히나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을 납품하게 될 경우 수량면이나 이런 면에서 그 금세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압도적으로, 음? 압도적으로 이제 그 이 추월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. 하지만 그렇게 안 되는 것은 엔비디아도 삼성전자가 어느 면에서 또 경쟁자이기 때문에 견제하는 측면이 있고, 삼성전자를 이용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지금 독점적으로 이 에이치비엠을 납품받고 있는데 에이치비엠 가격을 낮추기 위한 카드로 삼성전자 카드를 이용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하여튼 무엇이 됐던 간에 삼성전자가 에스케이 그 삼성전자가 삼 단계 십이 단짜리 삼 단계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 대한 양산 승인을 받게 될 경우에는 이제 이 에이치비엠 시장 자체의 판도가 바뀔 수도 있는 것이죠. 여기서 이 네오셈은 삼, 그 삼성전자의 이런 그 후공정 쪽에 들어가는 이 에이치비엠 검사 장비를 만들었고, 여기에 대한 양산 테스트를 지금 거치고 있어서 이 테스트가 끝나게 되면 실제로 삼성전자 그 이 라인에 이 네오셈의 검사 장비가 추가적으로 더 들어갈 수 있는 거죠. 에이치비엠 검사 장비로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실적면에서 네오셈에게 굉장히 유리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네오셈의 일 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 만 오천 원 정도로 평가되고 있어서 지금 현재 주가에서 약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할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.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